신간 출간하게 돼서 이렇게 북 콘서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진행, 어, 책이 이제 연속으로 두 권이 나왔는데, 어, 분량이 많아서 일 권, 이 권으로 되어 있고요. 투자 이론, 그리고 투자, 실전 투자 비법, 어, 신탁 부동산에 들어있는, 어, 부실채권이 이제 신탁 부동산의 NPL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어, 파워자산관리에서 보유하고 있는 NPL 플랫폼 소개 잠시, 어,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도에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이죠. 엔피엘의 혜성과 같이 <laughs> 나타나신 분이 한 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베스트셀러고요. 어, 대입 엔제이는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어, 정말 잘 만들어진 책이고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어, 바이러스 투자법이라고 해서 아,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책이 나오게 됩니다. 신탁부동산과 관련된 엔피엘인데 랭킹업 투자 비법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일곱 권을 냈고 이번에 여덟 권, 아홉 번째를 내게 됐습니다. 메인 저자가 오수근 교수님이고요. 저는 일부만 참여한 겁니다. 아, 저는 이제, 어, 파워자산관리 대표이기도 하고요. 우리 파워그룹의 파워스토라고 아이티 기업이 있습니다. 어, 토큰증권과 관련돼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아이티 기업, 어, 그리고 NPL 거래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파워스토어의 대표이기도 하고요.
그 수익 창출이라고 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먼저 엔피엘을 갖다가 어, 매입한 다음에 공매 또 낙찰에 참가해가지고 낙찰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상계처리 해가지고 소유권을 넘겨오는.
그러면 옛날에는 무조건 종이와 같은 증권을 발행하다가 이제 점점 기술이 발달하니까 전자증권으로 해서 일렉트릭으로 이제 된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토큰증권이라는 걸 도입하자라고 된 거예요. 잘게 쪼개서 내가 요번에 천억짜리긴 하지만 뭐 오천만 원만 투자하겠다. 그러면 이제 그 조각만큼은 사면 되는 거죠.
이 매수인 지위 특약이 신탁부동산에서는 낙찰받고 나서 매매계약서 체결할 때 이걸 허용해 주는 데가 있고,
아니면 뭐 자격 요건에 관한 부분, 그다음에 또 이런 뭐 어떤 통로를 통해서 매입할 수 있는지.
음. 음. 일 순위 우선수권이 공사대금 채권자한테 설정해 준 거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일반인도 매, 매수 가능합니다. 개인도.
엔피엘에 대한 투자를 저변 확대를 하는 것과 또 하나 이제 안전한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하려고 합니다.
맞는지 틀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유, 법적으로 가능합니다. 그 내가 소유권도 확보 안 해놓고 이렇게 하면 이제 사기가 되는 거죠.
신탁이 안 돼 있고 다른 사람으로 되어 있으면은 등- 저희가 안 됩니다. 전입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주민센터에서 다 건축물 대장을 활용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최소화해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뭐 방법이라든지 그런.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엔피엘을 클릭 한 번에 공유한다는 모토를 가지고 저희들이 생각해서 좀 괜찮아 보이는 물건들을 올려놓은 거고요. 그리고, 어, NPL 전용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만약에 신협 엔피엘에 들어가면 현재 이천육백오십이 개가 경매 진행 중으로 있습니다. 어, 모든 엔피엘은 클릭 한 번으로 공유한다. 실은 엔피엘들이 다 어디 누가 갖고 있는지 너무 찾기가 힘들거든요. 여기 들어오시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파워스토라는 회사에서 준비하고 있는 조각투자, 우리 회사는 이제 이런 이 플랫폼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